오늘 배운 거 설명드릴게요. 자, 손을 arabesque 꼭 놓으시고 plié 밀어주세요. 발끝을 새끼 방향 발가락 쪽으로 밀고 쓸어 잡아당기고 옆에 밀고 잡아당기고 plié 뒤로 밀어서 다시 잡아당기고 마지막 옆에. 자, 이게 끝나면 저희 뒤에서부터 가볼게요. plié 밀고 잡아당기고 돌아오고 둘 밀고 잡아당기고 가슴 계속 세워주시고 턱끝 앞으로 잡아당겨줍니다. 마지막 한 번 더 plié 밀고 잡아당기고 스트레치. 저희 음악과 같이 가볼게요. Plié 앞에 plié 스트레치 plié 옆에 쓸어서 가져오세요. 무릎 쭉 펴고요. 둘, 둘. 자, 몸통은 계속 앞쪽에 마지막 한 번 더 옆에. 자, 뒤에서부터 가볼게요. Plié 뒤에 발바닥 보여주세요. 뒤에 가셨을 때 앞으로 쓸어서 가져오고 앞에 plié 스트레치 한 번 더. 저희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자, 반대쪽. Plié 앞에 plié 스트레치 plié 옆에 plié 스트레치. 자, 뒤에 가볼게요. 쭉. 자, 마지막 옆에 한 번 더. 자, 리버스예요. 뒤에서부터 출발해주세요. 옆에, 죄송해요. 자, 앞에, 앞에, plié, 스트레치 마지막 plié, 옆에, plié, 스트레치. 끝나셨어요.